말씀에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신 우리들의 하나님 아버지, 요셉의 인생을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으로 인도하셔서 요셉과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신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겪는 희노애락의 모든 일들이 지금은 이해할 수 없고 감당하기 힘든 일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매주일 예배당에서 목사님을 통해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성도의 짧은 교재를 소중히 여기며 안전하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지난 칠 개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우리는 희망적인 소식보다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건 사고들로 어려운 상황 중에서도 지켜주심을 감사드리며 또한 새로운 달 팔월 첫 주 귀한 시간 예배로 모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교육공동체 여름 행사도 믿음의 자녀들을 신앙으로 세우기 위해 포기하지 않고 멈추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여름 성경학교를 열 수 있게 준비하는 마음과 지혜 주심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을 당하게 될 때에 교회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하나님을 향한 첫사랑을 잃어버린 모습은 혹시 아닌지요. 주의 자녀가 되어서 열심히 주님을 섬긴다고 동분서주하고 있지만 실상은 율법과 교회 생활의 전통과 습관에 빠져 있어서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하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사실 저희들은 아무 할 말이 없는 우리임을 고백합니다. 왕같은 제사장들로 직분을 받아 충성하겠다고 서약했는데 우리들의 행위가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으니 이와 같이 미지근하여 내가 너희를 입에서 뱉어내시겠다고 하시면 어떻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우리 각 성도들에게 맡겨주신 달란트를 작은 것으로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나를 배반하지 않았다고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부끄러움 없이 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인내하는 믿음으로 나그네 같은 이 땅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구하오는 것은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뜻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되기를 소망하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할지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기도를 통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니, 우리 우신교회의 각 부서와 각 기관들을 사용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귀한 은혜 받으려 합니다. 말씀을 선포하실 주의 사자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준비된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 하나님 가감없이 잘 선포하게 하셔서 생명의 말씀을 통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임마누엘 성가대의 찬양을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또한 예배를 위해 섬기는, 섬기시는 숨은 손길을 축복하시옵소서. 예배의 첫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 홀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함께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옵나이다.